소리가 같아야 되는 거 아닌가?
다르죠.
왜 그러죠?
근데 듣는 사람은 잘 몰라요.
저는 알겠는데요.
본인만 아는 거예요. 본인만.
예.
플레이어만 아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저는 완전 다르네. 왜 이러지?
리가춰가 이렇게 중요해요. 플레이어한테는.
위해서. 네.
리가춰 좀 빼보세요.
리가추를요?
네.
참고로 이 리가추는 우드스톤입니다.
아, 네.
<laughs> 예?
자, 여기다가 피스를 빼주세요.
예.
제가 체결해 드릴게요.
피스를 빼라고요? 리가추는 제가 알기로는 거의 영향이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쵸. 그렇게 알고 계시죠?
네. 네.
엄청납니다. 플레이어에.
그래요?
네. 플레이어한테는 리가처도 엄청 중요합니다.
그렇습니까?
네. 피스, 리가춰, 리드 이 세 가지는 사실은 악기보다 7알이에요.
예.
7알.
7할?
네. 악기는 30%. 제가 느끼기엔 그래요.
그래요.
자, 이렇게 세팅하잖아요? 월인일 세팅입니다.
그래요?
네네네. 이게.
반도렌?
네.
반도렌 리가추가 또 있어요.
네, 월인일 밑에 요 레일을 뭘로 꼈는지 모르겠지만 이것도 가를 수 있는 거거든요. 세 개인가 줘요, 이거를.
그래요. 네.
이 뭘로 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 리가처까지 끼면은 월인일 세팅이에요.
우와. 목소리가 월요일 돼야 이제 확실한 거지.
<coughs> 머리 길러야죠, 이제.
머리 길라고?
네, 머리 길르고.
저는 머리 짧아서 안 됩니다. <laughs> 없어가지고.
자, 한번 해보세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래요.
보세요. 보세요.
틀리네.
자, 이제 바꿔서, 네, 바꿔서 해보세요.
아, 소리가 완전 다른데. 왜 소리 다르지?
잡으세요.
소리가 같아야 되는 거 아닌가?
다르죠?
왜 그러죠?
근데 듣는 사람은 잘 몰라요.
저는 알겠는데요?
본인만 아는 거예요. 본인만.
예.
플레이어만 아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 저는 완전 다르네. 왜 이러지?
리가초가 이렇게 중요해요. 플레이어한테는.
아, 리가추에 대해서 저는 전혀 생각 안 했는데.
그러니까 리가초, 그건 리가초가 이렇게 종류가 많은 거예요.
그냥 짜매는 것만 아주 고정한다고만 생각했거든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러니까 일단은 듣는 사람은 잘 모르는데 플레이어한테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요?
네네. 그 다음 거, 그 다음.
아, 완전 다른데, 느낌이.
그죠?
네.
그 리가춰 사셔야 되겠네.
<laughs> 아, 소리 왜 이렇게 느낌 완전 다르지?
<laughs>
이상하네.
저거 하나 사세요. 얼마 안 비싸요.
아, 이상해요. 소리가. 아이고, 끊긴다. 아이고, 많이 불어 힘 빠진다, 힘 빠져. 힘이 쭉 빠지네요. 많이 부르니까.
그럼요.
네.
틀리죠?
예, 힘, 아, 틀리네요.
느낌 자체가 다르죠.
아, 이게 굉장히 답답해 보이네.
저기 리가춰 반도린이거든요. 이 피스도 반도린이잖아요.
예. 그러네요.
그래서 아마 제 생각인데 같은 브랜드잖아요.
예.
그러니까 브랜드끼리 뭔가 음색을 이게 맞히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어요.
희한하네. 저는 리가춰는 완전히 그냥 잡아주기만 하는 걸로 생각했는데.
아니에요. 일단, 그러니까 듣는 입장에서 조금밖에 차이가 안 나요.
네.
근데 이 부는 입장에서는 그렇습니다.
그래요. 아유, 완전히 다르네요. 느낌이 완전히 달랐어요, 제가.
네, 산 김에 아니야 사세요.
그것도. <laughs>
이게 옵티멈인가 그럴 거예요, 아마.
그래요.
네. 이 모양 보셨죠?
반도렌?
네, 반도렌.
그래요.
네.
비싸 보이는데?
얼마 안 비싸요, 이거.
그렇습니까?
네, 피스보다는 안 비쌉니다.
아,
네.
희한합니다. 아주. 이상한 경험을 하네, 또.
소리가 이걸 꼈을 때 훨씬 좋아요, 지금.
제가 느낌이 너무 좋아요.
제가 듣기에도 되게 좋고.
네.
그리고 우리 형님 그 말씀 하셨잖아요.
네.
소리가 너무 재지고 너무 쏜다 그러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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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근데 이거를 생톤으로 불었을 때는 맞아요. 형님 이야기가 맞는데, 이거를 녹음이나 마이크를 끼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 소리가 되게 매력적으로 들려요.
아.
이런 피스, 이런 성향의 피스, 오히려 이런 메탈 피스를 꽂았을 때 소리를 잘 내기가 저는 더 힘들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네네. 그래서 이게 피스가 그냥 불었을 때는 그냥 너무 얇게 들린다고 생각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녹음해 놓으면 쫀득쫀득해요.
그래요.
더 부드럽게 네네네.
지금 제가 녹음을 한 번도 안 해보니 뭐.
그래서 녹음도 자주 해야 되고 마이크도 자주 써갖고 해보고, 저희가 생톤으로만 악기를 불 때가 거의 이제 없을 거예요, 이제.
네. 그러겠죠.
네네. 항상 마이크를 꽂던가 아니면 녹음을 위해서.
저는 그래서 거의 생톤 녹음해서 듣고 있잖아요. 지금 스마트폰으로 그것도.
근데 사실 큰 의미가 없어요, 생톤은.
그래요.
네. 생톤은 어디 뭐 길거리에서 버스킹 하지 않을 거면은 저는 굳이 의미가 없다고 생각해요.
저도 녹음 장비가 있긴 한데 개인적으로 <laughs> 쓸 일이 없어.
근데 저렇게 이렇게 콘덴서 마이크에
네. 콘덴서 마이크도 있고. 아, 이 마이크는 안 돼요? 핀 마이크?
그것도 돼요. 근데 이 콘덴서 마이크가 더 잘 쫀득쫀득하게 잘 들어가요.
아, 그렇습니까?
예. 그래서 유튜브에 보면은 프로들 보면 되게 소리 좋은데 나는 왜 이런가, 이거 안, 왜냐면 이 마이크 통해 갖고 큐베이스로 들어가서 프로그램 들어가 갖고 녹음하는 거는 사실은 마법이에요.
아,
<laughs> 네, 거의 마법이니까.
그래요. 어떻게 저런 소리가 나오지?
그러니까 그거는 너무 거기에 부러워할 거 없어요.
아, 완전 천상이, 아니, 이건 우리 선생님은 생톤도 멋지잖아요.
예.
멋지잖아요.
저는 제가 들었을 때 마음에 안 들어요.
<laughs> 아, 그래요?
예.
<laughs> 생통이 멋진데.
원래 자기 소리는 다 마음에 안 들거든요. 예, 일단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피스 잘 사셨어요.
네.
이거 당분간 한번 불어보시고 혹시 이제 뭐 여유가 되시면 리가초까지 한번 바꿔서 해보세요.
네네네네.
훨씬 부드러운 소리가 나요.
네, 네, 네. 그러네요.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뭐 어떻게 뭐,
오늘은 피스 때문에 저기 했는데 괜찮습니다.
네. 네.
그리고 그동안에 저희가 8호 갖고서 잘 만들어 놓은 게
네, 예, 예, 예. 적응을 금방 하는 것 같아요.
이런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쉽게.
네, 네. 그래서
네.
여러분들도 그러니까 소리가 잘 안 난다, squeak이 난다, 많이 난다 그랬을 때 한 피스만 갖고서 고집하지 마시고 이것저것 유튜브에 보시고 프로들이 추천하는 거 한번 바꿔서, 왜냐면 투자를 해야 돼요, 사실은 처음에는.
음. 네. 음. 음. 그 돈이 문제니까.
<clears throat> 그렇죠.
그죠? 돈이 만만치 않죠, 사실.
네, 네, 네. 아니면은 어디 동호회 계신다 그러면은 저분 것도 좀 빌려서 해보고 이분 것도 빌려서 해보고 다.
대신 열심히 닦아줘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laughs> 열심히 닦아줘.
그렇게 해야 돼요. 하나만 갖고서 악기는 특별하게 큰 차이는 없어요.
네.
근데 피스하고 리가춰 리드는 요 세 가지는 계속 바꿔가면서 나한테 맞는 걸 찾아야 돼요.
음. 음. 예, 저도 어느 순간 뭐, 리드가 네 박스에다가, <laughs> 이거 전혀 이거 마우스피스 한 개만 쓰고 있다가 지금 뭐 네 개가 됐고, 예.
그러니까 그냥 나는 상관없어, 그냥 막 불 거야 하신 분들은 괜찮은데, 그래도 조금이나마 나는 더 발전할 거야 라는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은 꼭 한 번씩.
음. 네네네. 그렇죠. 확실히 소리는 다른 것 같아요. 예전에 그 솔로이스트 부를 때하고는 완전히 다른 것 같아요.
아, 그럼요.
네.
성향이 다른데.
네, 완전히 다른 것 같아요.
성향이 다른데.
네.
그래서 이 블루 점보자바 사람들이 그래도 이렇게 열광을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또 그런 이유도 있고, 근데 그래서 또 너무 소리가 흔하니까 사람들이 싫어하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그렇지 않은 게 뭐냐면은, 왜냐면 부는 스타일, 입 모양 다 다르잖아요.
네. 이유가. 네. 음. 음.
각 개개인마다.
네. 네.
그러니까 소리 나는 게 다 달라요.
음.
물론 프로들은 어느 정도 소리가 일류, 딱 잡혀서 비슷하게 나는데, 물론 프로들도 좀 제가 좋아해서 많이 듣는 프로들은 눈 감고 들어도 아, 누가 불었다 하고 알 수가 있는데, 근데 그만큼 이제 그 자기만의 색깔이 있지만, 그래도 그 피스에 대한 성향은 다 있어요.
네. 음. 음. 음.
메탈이든 이게 하드러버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어떤 피스가 좋다, 어떤 피스가 나쁘다, 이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네네.
전디에고 선생님에 대한 사랑은 구독, 2번 좋아요, 3번 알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네.